안녕하세요. 주5일째입니다. 오늘은 돼지 한 마리에 한 개뿐인 이 부위를 먹기 위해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자리에 앉으니 오래됐지만 깔끔한 가게 전경이 눈에 들어오고요. 자, 궁금했던 메뉴판이 아니라 자필로 직접 쓰신 요금표. 요금표 사이로 보이는 요 돼지꼬리가 바로 오늘의 메뉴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기분 좋아지는 메뉴 보이시죠? 65세 이상 노인분들 1,000원씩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자, 저희는 갈비 2인분, 꼬리 2인분을 시키니까 숯과 불판 들어왔고요. 고추장아찌랑 고추장, 깍두기 나오고, 그리고 신기한 게 마늘, 양파, 양배추를 이렇게 생으로 주시는데 이거 술안주로 굉장히 좋더라고요. 자, 다음으로 갈비가 먼저 나왔습니다. 수입산 갈비였는데요. 가격에 비해 고기 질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갈비를 올리자마자 한번 구워 익힌 돼지꼬리가 바로 나왔는데요.
바로 드셔도 됩니다. 우와. 껍데기부터 먼저 드세요. 맛있겠다.
마치 곱창처럼 생긴 돼지꼬리에 윤기가 쫙 하고 흐르고 있습니다. 중간에 하얗게 보이는 게 꼬리뼈고 그 주변으로 살들이 이렇게 촘촘하게 붙어 있습니다. 야, 뜨거우니까 조심해라.
식감이 어때? 쫄깃쫄깃해.
닭목이 돼지 껍질로 이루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돼지 누린내는 전혀 없었고 살이 꼬리뼈에 쫀득하게 붙어있고 살을 먹었을 때는 되게 부드럽고 입안 전체에 녹진하게 퍼지는 게 이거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다른 고깃집들 꼬리를 먹어봤을 때 누린내를 숨기려고 양념을 많이 해서 좀 거부감이 있었는데 이 고깃집 돼지꼬리는 담백하고 쫄깃하고 녹진하고 아주 대박입니다. 꼬리 때문에 갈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갈비도 역시 무난하게 맛이 괜찮았는데요. 저렴한 수입갈비치고 지방 배율이 괜찮아서 부드럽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렴하다고 목전지 아닙니다. 갈비대 붙어있는 갈비 맞아요. 자, 이렇게 술병이 늘어갈 때쯤 메뉴판, 아니요, 요금표에 오징어 볶음 궁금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보기만 해도 칼칼한 빨간 양념에 이렇게 소면까지 삶아서 나오는데요. 여러 가지 채소들 들어있고 무엇보다 오징어가 진짜 넉넉히 들어있어요. 여러분, 이거 10,000원짜리입니다. 이게 10,000원이래요. 자, 이렇게 비벼서 소면이랑 같이 이렇게 안주 삼아 먹었는데 면발, 오징어 다 좋고 간도 잘 맞고 매콤하니 아주 딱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먹다 보니까 가게도 손님들로 가득 찼고요. 옆 테이블에서 맛있게 먹길래 저희도 껍데기 하나 추가요.
다른 고깃집이랑 좀 다르게 얇은 껍데기가 특징이었고 콩가루 푹 찍어 먹으니까 고소하고 쫄깃쫄깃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두꺼운 껍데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맛있게 싹싹 비워 먹고 옆을 보니까 아우, 니는 또 왜 줄 서 있냐. 집에 어떻게 가지? 자, 이곳은 마포구 공덕에 위치한 용마루 굴다리 껍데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